안녕하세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게임을 즐기고 계신가요? 이월 달에 여러 인기 게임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엘든 링, 다잉라이트 투 등이 나오면서 저도 정신없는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월에 나온 기대작 중 하나인 테크랜드에서 제작한 다잉라이트 투를 엔딩까지 본 후 가져온 리뷰입니다. 사실 엔딩을 본 지는 좀 되었지만 생각보다 짧은 메인 스토리에 아쉬워서 사이드 퀘스트와 육성을 좀 더 해보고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잉라이트 투 패키지 에디션 정보는 제가 전에 올린 영상이 있으니 혹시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상단 카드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다잉라이트 투는 테크랜드에서 제작한 다잉라이트 시리즈의 두 번째 작품입니다. 다잉라이트 투를 설명할 수 있는 단어는 좀비 그리고 파쿠르, 딱 이 두 단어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게임의 스토리 관련된 요소는 아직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에게 스포일러가 될 수 있기에 자세히 다루지는 않을 거지만 대략적인 스토리는 좀비로 망해버린 폐허가 된 도시에서 파쿠르와 무기를 사용하여 자신의 이야기를 찾아 나서는 내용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좀비 게임을 좋아하는 편이고 다잉라이트 원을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어서 사전 예약을 한 후에 출시 직후부터 플레이했었습니다. 저는 플스파이브와 피씨 둘 다 구매하여 플레이를 하였고 플랫폼에 대한 주관적인 느낌으로는 게임을 즐기기 좋았던 건 플스파이브였고 조작을 하기 좋았던 건 피씨였습니다. 다잉라이트 투는 기대작이었던 만큼 출시 초기부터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문제가 되었던 건 초기의 최적화 이슈와 쓰리디 멀미 등의 문제점들이었는데 해당 문제점들로 인해 조기 예약을 하셨다가 취소하신 분들과 환불을 하셨던 분들이 꽤 있었던 만큼 아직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지극히 주관적인 제 리뷰를 보시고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씩 따져보겠습니다. 최근에 수많은 게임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장르를 불문하고 여러가지 타이틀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거기에 앞으로도 신작 게임들이 대거 출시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많은 게임 중에서 다잉라이트 투를 더 추천드리는 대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좀비물 액션 게임은 다양하게 있고 다들 비슷한 느낌을 주고 있지만 다잉라이트 투는 자기만의 색이 있는 대체제가 없는 좀비 게임이라고 느꼈습니다. 어렵지 않은 조작감으로 준수한 타격감과 파쿠르 스킬을 사용하며 퀘스트를 깨고 맵을 돌아다니다 보면 비슷한 게임이 딱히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캐릭터의 육성과 무기에 관련해서도 여타 게임들처럼 노가다가 필요하다고는 느끼지 않았습니다. 특정 게임들은 오픈 월드라고는 하지만 노가다 등을 하지 않으면 다음 퀘스트나 스토리를 못 넘어가는 경우도 많은 거에 비하면 다잉라이트 투는 서브 퀘스트와 메인 퀘스트를 하다 보면 알아서 적당히 강해지기 때문에 노가다를 안 해서 스토리를 진행 못하는 상황은 없었습니다. 맵을 이동하다 보면 파쿠르 레벨이 알아서 올라가서 새로운 파쿠르 스킬을 하나씩 배워가며 이동할 수 있었고, 무기는 내구도 시스템과 무기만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무기를 활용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갑옷을 입고 있는 특정 좀비들이 있는데 해당 좀비에게는 참격 무기보다는 둔기류 무기가 데미지가 더 들어가고, 옷을 입고 있지 않은 좀비에게는 둔기 무기보다는 참격 무기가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등의 요소들이 무기를 더 다양하게 활용하도록 만들어주고 있다고 느껴서 좋은 요소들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노가다 등이 필요 없이 마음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좀비물 액션 게임을 찾고 있으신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픈월드 게임을 좋아하는 편이지만 적당한 볼륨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어쌔신 크리드, 레더리 투, 젤다 야숨, 위쳐 등 볼륨감이 너무 큰 게임을 선호하지 않는다면 다잉라이트 투를 추천드립니다. 그렇다고 볼륨이 너무 작은 건가? 라고 고민을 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픈 월드에서 파쿠르를 통해서 이동을 한다. 정말 매력적이고 흔하지 않은 요소입니다. 일반적인 오픈월드 게임에서의 이동수단은 개발진들이 장소의 이동에 대한 재미는 딱히 고려해주지 않는지 대부분 다 비슷해서 빠른 이동만 계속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 다잉라이트 투에서는 파쿠르를 통해 맵을 이동하기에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신기하고 흥미를 느끼는 건 초중반뿐, 게임을 진행할수록 어쩔 수 없이 지겨워지고 귀찮아지기 때문에 빠른 이동을 사용하게 되긴 합니다. 제가 만약 파쿠르를 더 재미있게 느꼈다면 질리지 않고 더욱 즐겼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선택제 메인 스토리 진행을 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지에 따라 게임의 스토리가 달라집니다. 이는 플레이어가 어떤 선택을 할지 신중하게 만들어주고 스토리와 관련해서 게임에 더욱 몰입을 하게 해주는 좋은 장점이라고 느꼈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느낀 다잉라이트 투에 대한 주관적인 단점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게임을 재밌게 즐겨서 짧다고 느낀 건가 싶을 정도로 메인 스토리가 짧았습니다. 서브 퀘스트를 적당히 하고 메인 퀘스트 위주로 진행하신다 하시면 삼십에서 사십 시간 정도면 충분히 엔딩을 볼 수 있으실 정도로 스토리가 짧습니다. 물론 서브 퀘스트가 많이 있기는 하지만 말 그대로 서브 퀘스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퀘스트가 코팡맨이나 청소부 역할 등이고 참신하다 싶은 서브 퀘스트는 거의 없었습니다. 물론 게임의 자세한 스토리를 알기 위해서는 서브 퀘스트를 수행하면서 엔피씨들과의 대화를 통해 알 수 있기 때문에 스토리를 좀 더 자세히 알아가는 재미가 있기도 했지만 중복되는 서브 퀘스트들과 캐릭터의 모델링은 게임을 질리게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불만이었던 점은 파쿠르 챌린지와 전투 챌린지였는데 그냥 한마디로 미니게임 같은 퀘스트인데 이게 적당히 있으면 그냥 다양하게 즐기라고 해두었구나 라고 생각하겠지만 정말 잊을만 하면 맵 곳곳에 계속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억지로 플레이 타임을 늘리려고 하는 건가? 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서 다소 불편하게 느꼈습니다. 짧은 스토리로 인해서 벌써 많은 분들이 엔딩을 보고 사 회차를 하시거나 게임을 졸업하셨습니다. 일부 유저분들은 수몰 지역으로 가서 파밍을 하거나 온라인으로 구조 요청을 기다리다가 찾아가서 도와주는 등 자체적인 콘텐츠를 만들어서 게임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게임이 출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음에도 벌써 많은 유저들이 추가 디엘씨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확실히 짧은 볼륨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아직 추가 디엘씨는 정해진 정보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많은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예전부터도 많이 나오던 얘기였지만 요즘 들어 더욱 많은 논란이 나오는 그래픽과 최적화에 대한 문제입니다. 우선 플스파이브에서 문제를 먼저 보자면 천팔십 피에 육십 프레임입니다. 그래픽은 둘째 치고 천팔십 피라니 이건 좀 너무하다고 느꼈습니다. 플스파이브를 발매하였을 때는 차세대 기기라면서 그렇게 광고를 때리더니 도대체 우리는 언제쯤 차세대 기기에 걸맞는 게임을 볼 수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피씨는 최적화가 더욱 잘 되지 않아서 여러가지 버그들이 많이 있었고 게임이 일 인칭의 역동적인 카메라 앵글을 적용시켰는데 그래픽이 좋지 않다 보니 이 부분을 가리기 위해 모션 블러를 엄청 심하게 넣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결과적으로 쓰리디 멀미란 걸 해본 적이 없는 저도 멀미 때문에 고생을 했으며 그나마 피씨에서는 세부 옵션을 조정할 수 있어서 모션 블러와 수직 동기를 끄니 조금 나아져 적응이 가능했습니다. 플스파이브는 이러한 세부 옵션 또한 만질 수 없기 때문에 플랫폼을 고려하실 때 이러한 부분도 고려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하시다 보면 적응이 되시지만 혹시나 쓰리디 멀미가 평소에도 심하신 분들이라면 타협이 불가능한 수준이니 구매를 다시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큰 불만이었습니다. 요즘 출시되는 게임들이 대부분 독점작이 아니라면 cross play를 지원하는 추세인데 다잉라이트 투는 cross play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단순히 cross play를 지원 안 하는 정도가 아니라 플스도 플스포와 플스파이브가 같이 게임을 못합니다. 그래서 사실 멀티 게임이지만 싱글 게임의 성격이 강한 게임이며 만약 친구와 함께 게임을 즐기시는 분이라면 플랫폼을 통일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고려가 필요합니다.
최근 출시한 포켓몬스터 아르세우스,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 엘든링 등 하고 있는 최신 게임들이 있으시다면 추후 시즌 디엘씨 끝난 이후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지속적인 패치가 이루어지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버그가 꽤 있는 수준이고 다양한 게임들이 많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게임을 시작하신다면 제가 다룬 단점들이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기도 하고 멀티보다는 싱글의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추후 세일을 할 때나 시즌 디엘씨 끝난 이후에 해도 늦지 않게 즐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나 좀비 액션 게임으로는 대체제가 없는 게임이기 때문에 좀비 액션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이번 저의 리뷰를 보시면서 관심이 생기셨다면 나중에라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할 정도로 재미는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보가 유익하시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냥 나가시면 미워할 거예요. 감사합니다.